해외 나와 한국 사시는 분들, 정말 똑똑한 분들 참 많아.
맞아요. 그런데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요.
왜 잘 표현 안 하지?
흔히 침묵은 금이라고 하잖아요.
나한텐 아니었던 것 같아. 음, 한국에서는 조용히 따르는 게 미덕이라고 배웠어. 그리고 내가 영어를 잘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했지. 근데 그게 오히려 할 말 없는 사람으로 보이더라고.
음, 해외에서는 할 말 없는 사람으로 보였다. 그게 무슨 말인지 얘기를 좀 더 해줄래요?
때는 이천팔 년 팀 멤버 중 한 명이랑 점심을 먹으면서 내 아이디어를 이야기했거든. 근데 그 친구가 다음날 그룹 미팅 때 마치 자기 아이디어인 것처럼 내 아이디어를 유창하게 설명하는 거야. 난 부족한 내 영어 실력 때문에 행여나 버벅거릴까 봐 그 친구를 믿고 이야기한 거였거든. 그 친구가 프로젝트 리드를 맡았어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
그날 알았어. 소통하지 못하면 가진 지능도 의미 없다는 걸. 침묵은 날 지켜준 게 아니라 날 지워버리고 있었던 거야.
그럼 지금은요?
이젠 알아. 나만의 목소리가 바로 나의 힘이라는 걸. 영어가 좀 부족하다고, 완벽하지 않다고 침묵하면 안 된다는 걸.
맞아요, 맞아.
침묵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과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주세요. 퍼펙트!